대통령은 민주주의의 결과 자체를 인정할 수 없는 그런 어떤 민주주의 자체를 인정하지 못하는 그런 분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음.
이 담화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위험성이 입증이 되었다. 그래서 불만이 있다고 해서 군인을 동원해서 내란을 일으킵니까?
네.
그러면 자기가 당선된 그 대선도 부정선거인가요? 대통령 자리에서 파면이 되더라도 끊임없이 이 나라를 혼란시키구나.
네, 오늘의 메인 이슈를 맛보는 정치 토크 집중 공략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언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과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지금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이언주 의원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오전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 내용부터 한번 살펴봐야겠는데요. 대통령이 한 발언들 중점으로 몇 가지 짚어보면요. 윤 대통령은 그 비상계엄은 헌법 틀 내에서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한 것이라면서 그 계엄의 목적이 국민들에게 거대 야당의 반국가적 패악을 알려 이를 멈추도록 경고하려고 하는 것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의원님께서는 윤 대통령이 밝힌 이 계엄의 목적에 대해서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아, 네, 어이가 없죠. 왜냐하면 뭐 거대 <laughs> 야당이라는 것은 총선에 거쳐서 형성된 국민의 뜻이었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그런 것 자체를 민주주의의 어떤 결과로 대통령이 인정을 하셔야 되는데 대통령은 민주주의의 결과 자체를 인정할 수 없는 그런 어떤 민주주의 자체를 인정하지 못하는 그런 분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음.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아무리 자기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해도 그럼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결과가 총선 결과가 나왔으면 그러면 이 사람은 그러면 이 위헌, 그러니까 요건에도 맞지 않는 비상계엄을 통해서 군인을 동원해서 이렇게 내란 행위를 해도 된다는 것인지 이것이 이게 아무리 어떤 변명을 해도 설명이 되지 않죠.
예. 음. 음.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 담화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위험성이 입증이 되었다. 그래서 이렇게 위험한 사람을 한시라도 우리 대한민국의 국군 통수권 그리고 외교권 이런 어떤 국정을 통할하는 자리에 두면 정말로 위험하구나 하는 생각을 많은 국민들이 하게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그래서 정말 한시라도 빨리 이 직무를 정지시켜야 되는구나. 그렇지 않으면 혹시라도 정말 그때 김용현을 비롯해서 이렇게 그 전쟁을 유발하려는 그런 시도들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예.
북한에 무인기를 보낸다든지 이런 사실들이 좀 드러났는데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또 일어날 수 있다. 더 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빨리 직무정지를 시켜야 한다. 그래서 합헌적으로 탄핵을 빨리 시켜야 하고 그 탄핵의 긴급성과 그 필요성을 스스로 입증한 셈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대통령의 그 설명을 더 들어보면 만일 본인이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했다면 300명 미만의 실무장하지 않은 병력으로 했겠냐. 평일이 아닌 주말을 기해서 계엄을 발동했을 것이고 또 국회 건물에 대한 단전 조치부터 했을 것이다. 방송 송출도 제한했을 건데 그 어느 것도 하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무슨 헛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본인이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하려고 하는데 하려고 했으나 실패한 것이겠죠.
음.
그 군인들이 지금 증언들을 국방위나 곳곳에서 드러나는 군인들의 증언을 들어보면요.
예.
국민들도 많이 들으셨겠지만 많은 군인들도 과거에 우리나라에 이 계엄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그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 체포하라라고 그렇게 난리를 쳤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군인들이 차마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 어떻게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우리 헌정사 이런 일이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과거의 그 전두환 시대의 그런 어떤 5.18과 이런 것들의 역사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군인들이 스스로 그렇게 하지 않았던 거죠.
예. 음. 네. 음.
자제했던 것이거든요. 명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대한민국 군인들한테 정말
네. 음.
어떻게 보면 연민을 느껴요. 왜냐하면 이런 국군 통수권자, 이렇게 막대먹은 국군 통수권자를 만나서 명령이 내렸으니 거역하지도 못하고, 그런데 자신의 양심과 역사관에 비추어서 그대로 이행을 했을 경우에는 절대 그렇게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소극적으로 이행을 한 것들이 면면에서 보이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밑에서 명령을 소극적으로 이행해서 결과적으로 자신이 실패한 것을 두고 마치 자신이 일부러 그렇게 조금밖에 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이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그것을 포장하고 이렇게 이 말을 그렇게 만드는 것을 보고 정말 보면 우리 여기 진술 나오는 걸 보면 자신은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그래서 아주 참 기가 막힌다.
예.
정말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걸 듣고 많은 국민들이 분노가 치밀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편 어제 대통령의 발언에서 예산 얘기도 많이 나왔는데요. 그 야당의 예산 삭감이 국정 마비를 시켰다는 주장을 또 다시 한번 강조했잖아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래서 정치를 안 해본 사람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대통령의 자리까지 오른 사람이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원래 예산이라는 것은 협상과 굉장히 지난한 어떤 밀고 당기기 끝에 결론이 나는 것이고요. 지금처럼 이제 국회에서 이제 그 협상이 이루어지고 또 국회 야당이 다수당일 경우에는 대통령이 응당 와서 자신의 어떤 요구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국회에 설득을 해야 되는 것인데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 예산 시정연설에 오시지도 않았어요.
음. 음.
굉장히 거만하고 이런 태도로 자신이 뭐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득도 하지 않고 오지도 <laughs> 않아놓고는 그리고 굉장히 무리하게 요구할 자신의 필요한 것들만 당연하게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그다음에 야당이 삭감한 것들은 대부분 대통령의 특활비에 대한 것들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특활비들은요, 과거에 윤석열 대통령이 특검 시절 또는 검사 시절에 자신이 박근혜 대통령 그 특활비가 문제가 있다고 정말 그 청와대까지 압수수색하고 난리 법석을 떨면서 그거를 문제를 삼고 그걸 기소를 하고 그래가지고 국민적 영웅으로 떠올랐던 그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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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니 자신은 그래도 되고 남은 자기 특활비를 깎으면 안 됩니까? 이 사람은 정말 웃기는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이런 특활비 같은 것들을 깎고 했는데 물론 뭐 자기가 설명할 게 있으면 국회에 와서 설득하고 설명하고 이래야 되는 당연히 미국 대통령도 국회에 와서 설명하고 다 합니다.
음.
그런데 이런 민주적인 기본 절차에 대한 인식이 기본적으로 결여되어 있는 사람인데요. 그리고 또 떠나서 그래서 불만이 있다고 해서 군인을 동원해서 내란을 일으킵니까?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
네.
저는 정말 그 담화를 보면서 와, 이 사람은 정상이 아닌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빨리 직무정지시키고 탄핵 결정해서 이 정상적인 국정으로 돌아가도록 해야 됩니다.
네. 네.
대한민국이 더 이상 저런 비정상적인 사람에게 맡길 수는 없습니다.
예.
4440님이요. 네. 아, 4400님이요. 네, 의원님이 나오신다고 하시니까 꼭 한번 질문을 해달라고 여쭤보시는데요. 윤 대통령이 긴급 체포감이 맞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집권해서도 예산을 안 올릴 자신이 있습니까? 하고 물어보셨는데요.
저희도 필요하면 올려야 되겠죠. 그러나 그런 식으로 <laughs> 할 수 없죠. 예산 심의권은 헌법상 국회에 있습니다. 그러면 심의할 권한을 갖고 있는 국회를 설득해야 되는 것이죠. 네.
예, 알겠습니다.
네.
하나 더 살펴보면요. 대통령이 선관위의 부실 관리 시스템도 강하게 비판했는데 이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 결과 조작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고요. 대통령이 이렇게 선관위에 집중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뭐 여러 가지 뭐 사실은 뭐 그런 거에 대한 의혹들이 나왔으면 본인이 뭐 거기에 대해 궁금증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본인이 대통령이지 않습니까? 많은 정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분이고요.
예. 음.
그러면 자신이 그것을 궁금하면 여러 가지 그 정보를 이 궁금한 것들을 알 수 있는 충분한 위치에 있는데 그것을 꼭 계엄을 통해서 그것도 이런 위헌 위법적인 방식을 통해서 해야 됩니까?
음.
그리고 한 가지 정말 궁금한 게 자신도 그 대선을 통해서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예. 음.
선관위의 대선요.
네.
그러면 자기가 당선된 그 대선도 부정선거인가요? 저는 조금 이렇게 뭔가 뭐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이런 얘기를 표현이 제가 적절한 표현이 생각이 안 나서 그런데요.
네.
방송이고 저도 정치인이다 보니까 제가 평범한 사람이면 제가 뭐 말을 좀 쉽게 할 텐데 이것은 정말 정신적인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laughs> 예. 음. 음.
이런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아니 뭔가 본인이 의구심을 가질 수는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온 국민이 불안하게 되고 결국은 이게 내란입니다.
네.
내란. 내란은요.
음.
이 국가 권력을 군인을 동원해서 헌법을 위반하고 법률을 위반해서 권력의 기능을 찬탈하고 침탈하는 이런 <laughs> 행위는요.
음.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방이 어떻게 됩니까? 이 수많은 군인들이요. 이 명령에 따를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정말 나라를 지켜야 할 군인들을 동원해서 이런 짓을 저지르면 이 군인들이 결국은 어쨌든 정상이 참작되더라도 군인들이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음.
정말 저는요, 용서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 정말 큰일 날 사람이다.
예.
저뿐만이 아니라 제가 어제 외신 기자들 그 송년회 가서 많은 분들하고 대화를 나눴는데 정말 그 정상이 아니라는 얘기를 이구동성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예.
네.
예. 한편 또 대통령이 그 대통령이 계엄 해제 이후에 민주당에서 감사원장하고 이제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탄핵을 좀 보류한다고 하셨었잖아요.
창피합니다. 네.
그래서 계엄의 메시지가 일정 부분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했다. 이런 이야기도 발언했는데요. 담화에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모든 세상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는, 그래서 제가 정신 세계가 조금 독특하다라는 말씀을 드린 건데요. 저희가 그 탄핵을 보류한 것은 대통령 탄핵이라는 사상 초유의 일, 그리고 그 탄핵의 사유가 내란이라는 사상 초유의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국민들하고 이제 이런 일들에 일단 국회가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조금 그것에 비하면 조금 작은 사안들은 일단 뒤로 미루자라고 해서 그렇게 한 건데요. 네, 그런데 자신은 내가 계엄이, 내가 이런 무지막지한 일을 벌이니까 이것들이 내가 이렇게 하니까 정신을 차리는구나.
네.
이게 무슨 뭐 옛날에 무슨 전제시대 군주도 아니고요. 응? 정말 미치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알겠습니다. 어제 대통령 담화에 대해서 민주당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이 극단적 망상 표출이자 대국민 선전포고라는 평가를 했고요. 또 이어서 관련자들의 증거인멸을 공개 지령했다 이런 분석도 했는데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laughs> 뭐 그게 그 의미를 굳이 제가 설명 안 해도 아실 것 같고, 어쨌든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 있다. 그리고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정말 이 상상을 뛰어넘는, 제가 평행세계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식을 가진 사람들이 생각하는 수준을 뛰어넘는, 금방 아까 그 탄핵, 그 감사원장 탄핵을 그렇게 해석하는 그 독특한 해석도 그렇고요.
예.
그리고 이게 이번 그 담화문에서 보면 뭐 끝까지 싸울 것이다 이런 얘기가 마지막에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저는 그게 굉장히 소름이 끼쳤어요. 뭐냐면 보통은 이런 상황, 이게 내란이라는 것이 국민한테 총을 겨누고 국민의 대표인 국회에 총을 겨눈 것인데요.
이런 내란 상황은 이게 내란 행위가 매우 심각하고 더군다나 국가 권력을 지금 다 거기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국가 권력을 모두 다 갖고 있는 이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이다.
음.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너무나 위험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와 모든 것이 지금 마비되고 대외 시민도 그다음에 해외에서 모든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지금 불안하게 쳐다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이 상황에서도 이 사람은 멈추지 않고 계속 싸울 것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니 제가 불안한 것은 뭐냐.
네.
국민들 지금 우리가 탄핵을 하더라도 그리고 대통령 자리에서 파면이 되더라도 끊임없이 이 나라를 혼란시키겠구나 생각을 해보면 이 사람을 검찰에 있을 때도 다른 전직 대통령들을 무서움 없이 어떤 그걸 우리는 국민들은 좋게 생각했죠.
음. 예. 음.
두려움 없이 전직 대통령들을 수사를 하고 구속시켰죠.
음. 예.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굉장히 과하고 잔인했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음.
굉장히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인권을 막 이렇게 유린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고 그 당시에 지나치게 많은 사람들을 구속하고 인권을 유린함으로써 그 당시에 보면 죽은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음.
5명인가요? 그런 것들이 국민들은 그 당시에는 좀 흥분해서 아 이게 박수를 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지나고 나서 보면 사법농단 수사도 그랬었고 사법부 청와대 할 것 없이 자기 위에 아무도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와서 보니까 자기 위에 국민도 없었던 거죠.
네. 음.
주권자도. 그러면 이 사람이 파면이 되고 나서도 끊임없이 이 대한민국을 혼란스럽게 하고 혼탁하게 하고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이 순진한 사람들을 선동하고 계속해서 떠들어대고 하지 않겠는가.
음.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이 비정상적인 사람이.
네.
이게 굉장히 지금 근심스럽습니다.
네. 이어서 여당 상황도 좀 짚어봐야 할 텐데요. 이 대통령의 담화 전후로 한동훈 대표가 발언을 이어가면서 여당 의원총회 자리가 상당히 시끄러웠잖아요. 한동훈 대표가 낸 메시지 내용에 대해서 들으셨을 텐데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뭐 그냥 상식적인 얘기였죠. 왜냐하면 즉각 직무정지 시켜야 된다. <clears throat> 즉시 자기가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 만나고 와서 한 얘기가 이 조기 퇴진을 얘기를 하면서 탄핵을 좀 탄핵하지 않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탄핵 대신에 조기 퇴진하자 뭐 이런 식으로요. 근데 어떻게 보면 윤 대통령 만나고 나서 일종의 야합을 했다고 우리가 이제 비판을 한 것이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그 조기 퇴진이라는 게 거짓말이었던 거죠. 나는 퇴진할 생각이 없다라는 것을 어제 분명히 했던 것이고요. 차라리 날 탄핵시켜라 뭐 이런 메시지 아니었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그리고 쭉 메시지를 들어보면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다 들었을 거기 때문에 그러면 탄핵을 빨리 시키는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나라를 걱정하는 입장이라면 즉각 직무정지를 빨리 시켜서 국군 통수권과 외교권을 일단 정지시키는 것이 상식적인 생각인데 그럼 그 방법은 이제 탄핵밖에 없다라고 생각되는 것은 뭐 당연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다만 이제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지금 이러한 혼란이 온 것은 일주일 동안 사실 많은 경제가 불안정해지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지난주에 탄핵이 되었으면 헌법에 부합하게 그냥 이게 직무정지가 되었을 텐데 본인이 이제 사실은 조기 퇴진한다, 본인이 하야 할 것이다, 뭐 이런 기대를 가지고 탄핵을 지연시켰단 말이죠. 근데 본인이 이 오판을 한 것인데요.
예.
거기에 대해서는 국민들에게 뭐 사과가 좀 필요하지 않는가. 본인의 오판으로 인해서 일주일이 지연됨으로써 사실 그동안의 어떤 경제적인 불안정 이런 것들이 좀 온 것에 대해서는 사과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제 조국혁신당의 조국 대표가 대법원에서 징역 2년의 확정 판결을 받으면서 의원직을 상실했다는 소식도 있었는데요. 만약에 비례대표 승계가 늦으면 여당 이탈표가 한 표가 더 필요한 상황이 될 수 있다 하던데요. 네, 14일 대통령 탄핵소추안 표결에 대해서 가결일지 부결일지 네, 짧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뭐 전 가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대를 합니다. 일단 공개적으로 의사를 밝힌 의원들만 지금 한 7명인가요?
네.
지금? 그죠?
예.
네, 그렇게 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 지금 그 조국혁신당 한 표가 부족해졌지만 그 사이에 우리가 또 승계 절차를 밟고 있고요.
네, 10초가 남았습니다. 예.
또 당연히 이것은 밝히지 않은 의원들도 찬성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런 사안을 위해서는.
알겠습니다.
네, 나라를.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이언주 최고위원과 함께.